여러분 지난 한 주간도 평안하셨죠?
아멘.
네, 여러분 얼굴 뵈니까 정말 한 주간 동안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 우리가 한번 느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밝은 모습으로 오늘 또 한번 귀한 말씀 통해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출애굽기 십구 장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될 텐데 우리 말씀 먼저 전하기 전에 잠시 이야기 하나 하고 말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교수님이 계셨는데 그 교수님의 컴퓨터가 있었어요. 그런데 컴퓨터에 바이러스가 침투하면서 컴퓨터가 망가졌습니다. 그래서 이 교수님이 컴퓨터 일일구 구조대에게 연락을 해가지고 컴퓨터 일일구 구조대 대원들이 출동을 하게 됐습니다. 컴퓨터를 막 이제 안에 좀 무슨 문제가 있나 살펴봤더니 컴퓨터 안에 저장된 파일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근데 그 파일을 봤더니 이름이 너무 재밌는 이름들이 많은 거예요. 이 컴퓨터 일일구 구조대 직원들이 봤더니 이런 거예요. 아, 독수리 점 에이치더블유피, 두루미 점 에이치더블유피, 앵무새 점 에이치더블유피 다 제목이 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 문서 제목이. 그래서 묻습니다. 교수님, 혹시 새에 관해서 연구를 많이 하시나 봐요. 파일 이름들을 봤더니 다 새와 연관된 이름들인데 혹시 조류학자세요? 그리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교수님이 울상을 지으면서 이야기합니다. 아닐세. 그것 때문에 내가 짜증나 죽겠네. 아니, 자료를 내가 문서를 만들고 저장할 때마다 컴퓨터가 말하네, 나한테. 새 이름으로 저장, 새 이름으로 저장, 새 이름으로 저장. 내가 더 이상 내 머릿속에 새 이름이 안 나와. 내가 모든 새를 다 썼는데도 새 이름이 안 나와. 아, 나 얘 때문에 미치겠네. 라고 이야기를
와.
원조 아재, 원조 아재 개그.
하더라는 겁니다. 네. 혹시 이 유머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좀 드세요? 네.
아, 그.
이분이 생각나요.
아, 왜 내가?
<laughs>
아니, 그렇게 항상 아재 개그를
아.
네, 아재 개그를
해주시니까, 네.
아니, 그 왜 저희는 이제 원래 이렇게 폴더를 만들면 새 이름이 뜨잖아요.
하셔서, 네. 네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 생각을 했는데, 야, 그 새구나.
그렇죠. 네네. <laughs>
<laughs> 야, 눈 깜빡할 새였구나.
선배님이 계시네요. 네. 네.
아, 눈 깜빡할 새. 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아재 개그의 달인을 보신 것 같죠? 자, 자, 여러분 이 유머를 한번 제가 드린 이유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을 보면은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변해가고 있어요. 아마 죄송합니다만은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아, 저 컴퓨터 얘기, 저 새 이름으로 저장, 저게 무슨 뜻이래? 목사님 지금 무슨 얘기를 하시는 거래? 하시는 어르신들 혹시 계실 것 같아요. 이 유머를 이해 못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거든요. 세상이 이렇게 빠르게 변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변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가, 고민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세상을 좀 살아가야 되나. 음. 그런데 여러분 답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One way, 우리가 갈 수 있는 길 하나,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시는 겁니다.
아멘.
변화할지라도 우리는 믿음을 붙잡고 살아가는데 어떤 분들은 그래요. 목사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게 더 어려워요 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그런데 오히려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매뉴얼이죠. 매뉴얼대로만 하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음. 하라는 대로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신앙생활하면서 많은 분들이 그러잖아요. 교회는 하라는 것도 많고 하지 말라는 것도 많고 신앙생활 하기가 너무 어렵고 힘들어요 라고 말하지만 거꾸로 뒤집어 놓고 보면 간단한 거예요. 하라면 하고 하지 말라면 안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말씀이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 말씀을 따라가면 그때부터 우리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업그레이드 되는 축복이 임하게 됩니다. 자, 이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오늘 시내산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다가오시기 시작을 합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하나의 이름을 붙여주시는데 언약 백성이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주십니다. 자, 이제 새로운 언약 백성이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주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 있는 시내산으로 찾아오셨습니다. 시내산은 과연 어떤 산일까요? 혹시 두 분 시내산 가보셨어요?
아, 그 동네 뒷산은 가봤는데 아, 시내산 가고 싶네요.
네. 아, 가보고 싶죠. 저도 아, 성지순례를 작년에 갔다 왔는데 아쉽게도 시내산은 못 가봤어요.
네.
아, 위험하다서 못 갔는데 정말 한번 가보고 싶은 산이 시내산인데 오늘 그 시내산에 하나님께서 강림을 하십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출애굽기 십구 장 십육 절 십칠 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빡빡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기슭에 서 있는데. 아멘. 자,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를 지금 주시게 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을 만날 수고가 끝났습니다. 다시 말해 준비가 끝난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임재하시는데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직접 나타나시는 현상, 그 현상을 우리는 데오파니라고 부릅니다. 이 데오파니 현상이 지금 그들 안에 보여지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시고 내가 그것을 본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부럽다.
와, 부럽죠.
예.
근데 그 영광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상징적인 방법을 동원하시거나 천사를 그의 백성 가운데 보내셔서 나타나게 하시는데, 구약에서 하나님이 직접 백성에게 나타나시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왜 우리 가운데 나타나시나, 그것을 한번 보면은 몇 가지를 볼 수 있는데, 첫째는 중대한 사건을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십니다. 출애굽기 삼 장에 소개가 돼 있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계획을 자세하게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직접 나타나세요. 이것은 창세기 십오 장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또 세 번째는 언제나 초자연적인 일들을 하나님 행하시기 위해서 직접 나타나시는데 이것도 출애굽기 삼 장에 나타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머뭇거리고 있는 인간에게 확신과 용기를 주시기 위하여, 왜 그런 경우 있잖아요. 하나님 진짜 하나님 살아계세요, 보여주세요, 막 이렇게 너무 연약한 백성들이 이야기할 때 그때 하나님이 나타나시기도 해요. 출애굽기 삼 장에 나타나 있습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직접 우리를 찾아오시는데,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과정에 함께 동반됐던 것들이 있죠. 본문에 보니까 우레와 번개가 산을 빽빽하게 뒤덮은 구름과 함께 산 위에 있었습니다. 이것을 우리 가리켜서 하나님의 현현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접 나타나셨다는 표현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하나님이 성경에서 이렇게 나타나실 때 보면은 항상 같이 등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구름입니다. 음. 그죠? 그래서 여러분 막 구름 이야기를 성경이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네네네. 그 비행기 타시고 구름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구름 보시면 좀 어떠세요, 느낌이?
솜사탕 같아요.
아, 이렇게 갖다가 뜯어 먹으면 먹을 것 같죠, 그죠?
네. <laughs>
뛰어들고 싶고.
어떠세요? 네. 아, 뛰어들고 싶고.
네.
그죠? 딱 뛰면은 음. 구름이 막 이렇게 푹신푹신 받아줄 것 같잖아요. 참, 우리도 구름을 좋아하는데요. 하나님도 굉장히 구름을 좋아하세요. 하나님이 현현하실 때 그 구름이 나타나는데 음. 성경에서 구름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첫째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하나님의 임재 장소를 나타낼 때 하나님이 구름을 사용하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이렇게 진행을 할 때 항상 불기둥, 무슨 기둥으로 인도했죠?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잖아요.
구름 기둥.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타날 때 구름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성막 위에 구름이 이렇게 있으면 사람들이 그 구름 안에 있다가 성, 이렇게 하나님이 구름이 이동을 하면 백성들이 따라가죠. 근데 구름이 어때, 어떤 때는 멈추면 한 달씩도 멈춰 있었어요. 그 광야에서. 그러면 그냥 이동 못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구름이 상징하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때 하나님이 구름을 보이게 하셨습니다. 아, 우리가 출애굽기 십육 장에 보면 그 내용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이 타고 다니시는 수레라고 하는 의미도 있어요. 네, 하나님의 교통수단, 구름. 예, 예, 그렇게 상징을 하는데 시편 백사 편에 보면 그런 구절들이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인생의 무상함을 나타낼 때 구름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욥기 칠 장에 보면은 그런 표현들이 나오죠. 다섯 번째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하실 때 빽빽한 구름이 사라진 같이 빠르게 하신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사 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예수님이 구름 속으로 올라가셨고 예수님 다시 재림하실 때 못 타고 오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구름을,
그렇습니다. 구름 타고 오신다고 사도행전 일 장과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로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살아있는 성도들이 들림을 받을 때 못 타고 올라간다고 그래요. 구름 타고 올라간다고 이야기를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름을 타고 올라.
구름이 이렇게 그러니까 아주 좋은 의미, 이미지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두 분도 하나님이 늘 그냥 구름 위에서만 놀게 하시고 구름 위에서 살아가게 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네, 네.
아멘. <laughs> 어, 생각만 해도 좋은데요?
<laughs> 그, 그죠? 내가 구름 위에, 여러분 그래서 보통 우리가 어, 기분이 좋아, 뭐 구름 위에 떠 있는 느낌이 드네, 뭐 이런 표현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안에 떠 있을 때도 그런 표현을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예.
네, 구름 위에 떠 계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좋아. <laughs>
자, 그런데 이 구름이 나타나면서 동시에 지금 나팔 소리가 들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 나팔 소리는 그들이 지금까지 준비해온 세 번째 날의 경험이 임박했음을 알려주는 음. 내용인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다가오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굉장히 두려워해요. 두 분은 어떠실 것 같아요? 만약에 진짜 하나님이 쫙 연기 가운데 구름 가운데 다가오신다면.
어, 반갑기도 하지만 내가 뭐 죄진 게 있나 없나 이렇게 확인하고, 아우, 예, 바싹 엎드려야죠.
그치, 그쵸. 그쵸, 그쵸.
<laughs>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죄, 그쵸.
예, 예, 예.
하나님이 오시면 좋을 것 같지만 굉장히 두려움이 우리 안에 있었을 텐데 이스라엘 백성들도 지금 그랬습니다. 겁에 잔뜩 질려가지고 어떻게 할 수 없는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나팔 소리가 크게 들리기 시작하니까 더욱 겁에 질려가지고 시내산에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모세가 나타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릅니다. 하나님의 현현하심을 보러 가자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벌써 분위기가 쫙 압도가 되는데 거기 가자고 하니까 백성들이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지정하신 곳 산 기슭까지 그들이 이동하게 되는데 본문 십팔 절 말씀 우리 소희자매님 한번 읽어주실까요?
시내산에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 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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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금 다가갔잖아요. 백성들이 모세를 따라서. 그런데 지금 뭐가 자욱하대요? 연기가.
연기가.
연기가 쫙 여러분, 연기하면 뭐 생각나세요?
제가 연기를 하기 때문에.
<laughs> 연기를 하니까 연기 생각이 나신다고.
네, 네, 네.
저는 연기하니까 막 여러분 옛날에 막 전설의 고향에서 그죠?
아,
그렇죠.
그죠? 귀신이 나타날 때 보면 연기가 쫙
네네네네네.
산, 산 할아버지. 어.
음.
그죠, 그죠. 막 이 손이 네 손이냐 내 손이냐 <laughs> 했던 <laughs> 막 그 느낌이 생각이 나는데, 이 산 꼭대기에 불 가운데 여호와께서 임재하실 때 온통 산에 연기가 쫙 끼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백성들이 무서웠을까요? 음. 여기서 연기가 자욱하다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아샨 쿨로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요. 이 쿨로라는 말이 그의 전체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장은 연기가 시내산 전체를 덮고 있었다고 지금 우리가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시는 그 어떤 특정 부위가 아니고 산 전체가 연기가 꽉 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더 두렵죠. 뭐 완전히 주변이 연기 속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그 상황이 되니까 어떻게 되냐면 연기가 꽉 차면 앞뒤 전후 좌우 구분이 안 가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더 무서운 거예요. 앞에는 연기고 뒤돌아봤을 때는 뭐 보이면 좋은데 전후가 지금 다 안 보이니까 두려웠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그 광경을 직접 목격하게 하시면서 여호와께서 불붙은 산 위에 내려오셨습니다. 여호와의 강림이, 강림에 수반된 모든 두려운 일들, 즉 우레와 번개, 불과 짙고 어두운 연기, 그리고 무엇보다도 짙은 구름이 덮여있는 산에서부터 점점 커지면서 들려오는 나팔 소리는 여호와께서 산 꼭대기에 강림하신 것을 적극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 됩니다. 여러분, 이 모든 장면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너무 생소한 장면인 거예요. 그런데 이 장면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이겨요. 아까 얘기했지만 우리 승대 형제님도 어, 하나님이 오시니까 내 죄 때문에 두렵습니다. 그런 표현했잖아요. 하나님이 과연 이 사람들의 죄 때문에 죄를 심판하시려고 오셨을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건 아닙니다.
네네, 아니고요.
예.
오히려 그들과 언약을 맺으셨던 어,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위대하심을 나타내고자 하나님이 이렇게 다가오셨다는 거예요. 자, 그것을 우리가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 절에서 알 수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두 분도 혹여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다가오시면 죄 때문에 떨지 마시고 감사함으로 거룩함 임재 앞에서 하나님을 만나시면 됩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다가오시는 거니까요. 자, 우리 본문 십구 절을 이번에 승대 형제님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네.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아멘.
아멘.
네. 오, 백성이 점점 하나님 계신 곳을 향해서 다가가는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지는 거예요. 이는 여호와께서 지금 우리 가운데 오고 계신다는 것을 확인시켜 주는 거죠. 자, 그 소리가 계속 가까이 오게 되는데 백성들이 이것을 바라보면서 몸에 막 전율을 일으키는 거예요. 어머, 하나님이야. 어머, 하나님이 오시는 거야. 오, 오, 막 이렇게 막 그 막 정말 심호흡을 하면서 막 다가가고 있는 거예요. 우린 여기서 두 가지 교훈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는 시내산은 거룩한 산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우린 보통 그래서 그래요. 아, 시내산이 거룩한 곳이다. 왜? 하나님이 계신 곳이니까 음. 라고 생각하는데 시내산 자체가 거룩한 건 아니라는 거예요. 거기에 하나님이 강림하셔서 거룩한 것이지 산 자체는 거룩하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분이 계심으로 그 장소가 거룩해진다. 자, 여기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을 떠날 때, 이제 언제 떠나게 되잖아요. 조금 있다가 떠나게 될 때, 그리고 광야로 들어갈 때 하나님도 시내산에서 함께 떠나셔서 그들과 함께 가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특정 장소가 뭐 거룩하다 해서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 거룩한 장소다. 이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찬송가 가사에도 그런 가사가 있잖아요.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하늘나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곳이 거룩한 땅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 전혀 거룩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오셨잖아요.
음.
죄 없으신 하나님이 죄 많은 인생에게 다가오셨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간 것 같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다. 우리 보통 교회 갈 때 하나님 만나러 교회 가요 우리 그러잖아요. 내가 마치 교회를 가는 것처럼 표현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이, 죄 없으신 하나님이 내게 찾아오셨다. 이게 정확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가리켜 우리가 은혜라고 표현하는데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 보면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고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자, 본문 이십 절 말씀 우리 소희자매님 한번 읽어주세요.
네.
여호와께서 시내산 곧 그 산 꼭대기에 강림하시고 모세를 그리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아멘.
아멘.
자, 모세가 세 번째로 이제 산에 올랐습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에 내려오셔요. 그리고 만나주시죠. 과거에 우리가 한번 봤던 경험이 있던 장면 있지 않으세요? 모세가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날 때 떨기나무에 불이 붙으면서 어, 하나님이 모세를 찾아오셨던 그 장면.
아.
근데 그때는 누구만 봤어요? 모세만 봤는데 지금은 백성들이 같이 보고 있는 거예요.
모세만.
그 장면을 지금 성경이 소개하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모세가 혼자 간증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만났던 이야기들을. 이제는 모든 백성들이 함께 간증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요즘에 왜 비전 공유라는 말들을 교회에서 많이 쓰잖아요. 철저한 비전 공유가 이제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장면이 되어집니다. 자, 그런데 자, 우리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 말씀 두 분이 한번 같이 좀 읽어주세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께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또 여호와에게 가까이 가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히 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아멘.
아멘.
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지금 하나님 앞으로 백성들이 가까이 왔는데 하나님이 스톱!
음.
여기까지만! 더 들어오지 마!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제사장들은 들어와라 하면서 백성들은 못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경계선을 딱 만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경고를 하시는 거예요. 백성이 여호와의 방문을 직접 보려고 경계를 깨뜨리면 안 된다. 넘어오지 마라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또 하나 말씀하시는 거는 제사장은 안으로 들어와도 되지만 제사장도 조건이 있다는 거예요. 무슨 조건이냐면 성결한 자만 들어오라. 회개하지 않은 사람은 제사장이라 할지라도 들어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 이십이 절에 보면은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이라는 표현이 있죠. 그 말이 히브리어 성경에 보면은 하코하님, 하니가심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니가심은 나가시의 수동태인데요. 가까이 가도록 허락받은 사람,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으로 하여금 허락받은 제사장만 들어와라 이겁니다. 하나님이 허락한 사람, 하나님이 죄 지었는지 회개했는지 아시잖아요. 성결하다고 인정된 제사장만 들어와라. 그러니까 제사장은 일반 백성들하고 좀 구별되잖아요. 백성은 못 들어오게 하고 제사장은 들어오게 해요. 그런 제사장은 이제 하나님이 축복하신 건데 그와 더불어 축복을 받았으면 하나님이 더 거룩하고 더 성결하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하나님 앞에 더 부름을 받았을수록 성도들보다 더 성결해야 하고 더 거룩해야 한다. 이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를 불러들이시는데, 그들을 불러들이시는데 이십이 절에 보니까 그렇지 않으면 제사장들은 징계를 받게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나 여호와가 그들을 뭐 할까 하노라? 칠까 하노라. 여기에서 아, 어, 이 히브리어 성경에 보면 יפרוץ בהם אדוני라고 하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 פרץ라고 하는 단어는 부수고 나가다, 터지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하나님이 갑작스럽게 부술 수도 있고 터지게도 만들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게 뭐냐면 이십일 절에 연결돼서 죽는다는 거예요. 성결하지 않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오면 어떻게 된다? 죽는다는 거예요. 허락받지 않는 사람이 들어오면 죽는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잖아요. 그건 하나님의 속성이거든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는 성결한 사람만 다가와야지, 거룩한 하나님 앞에 성결하지 못한 사람이 들어오는 것을 하나님은 용납하시지 않는다. 이건 본질적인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을 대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 성막 한번 보셨어요? 네. 성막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뜰까지는 들어가요. 그런데 성소 안으로는 제사장만 들어가잖아요. 또 지성소 안까지는 대제사장만 들어가거든요. 이 구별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 성막이 이제 뒤에 나올 거거든요. 하나님이 이 구별을 다 만들어 주셨다는 겁니다. 자, 우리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 두 분이 함께 좀 읽어주세요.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여 하셨사온즉 백성이 시내산에 오르지 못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에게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들에게 알리니라.
아멘. 자, 경계에 대한 제한이 거듭 이어지는 거예요. 그죠? 계속 하나님이 넘어오지 마라, 여기까지 누구만 하라, 계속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경계가 지금 굉장히 강조되고 있는데 여기서 특별히 제사장들도 이제 넘어오지 마라. 마지막 경계에서는 누구만 넘어와라? 모세만 넘어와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건 뭘 의미할까요? 하나님이 모세를 그만큼 사랑하시고 리더자로 부르셨다는 것을 백성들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모세 외에는 너희들은 여기까지 들어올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시내산 꼭대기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지성소가 되어지고 그곳에는 대제사장만 들어가는데 오늘 하나님이 그곳에 모세가 들어올 수 있도록 하십니다. 그러면서 모세의 사명이 여기서부터 뭐로 바뀌냐면 이제 중보 기도자의 사명으로 바뀌어집니다. 모세는 이제부터 백성들의 아픔을 가지고 또 고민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제사장적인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말씀을 우리가 정리하면서 성도의 신앙에는 바른 제단과 불이 필요합니다. 말씀으로 바른 제단을 쌓고 성령님의 불을 그 안에 담고 살아갈 때 광야와 같은 인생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부여잡으시고 여러분, 광야와 같은 삶을 살아가시지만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오늘 광야에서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나시는데 두려워하지 마시고 거룩하게 우리를 다가오셔서 사랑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시고 이 한 주간 동안도 광야에서 여러분 힘들게 고생하고 다니시다가 때가 되면 주일날 시내산에 오셔서 하나님을 만나시고 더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세워지는 삶을 사시고 승리하시는 귀한 은혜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 한 주간 동안도 광야에서 잘 헤매고 다니시다가 <laughs> 다음 주에 거룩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 뵙기를 소망하면서 여러분 이번 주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